범프! 팬분들께서 윽박아 네 집 앞마당 꾸미냐? 라고 카페에 대해서 걱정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드디어 전문 업체 사장님분들을 섭외해가지고 공사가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이제 한번 싹 어떻게 진행될 건지 알려드리고, 얘도 이제 여기에다가 제가 고정을 시키려고 했는데 주차를 많이 못 하더라고요. 어디로 옮길 거냐면 여기 드라이브스를 통해서 오실 때 보실 수 있도록 이 자리는 전체적으로 주차장으로 쓰려고 합니다. 근데 그래봤자 주차가 또 엄청 많이는 아니어도 한 6대는 되지 않을까? 그리고 팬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카페에 얼마 쓸 거냐? 3억 투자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땅, 건물, 인테리어, 집기 다 포함해서 3억. 저는 인생을 걸었고요. 제가 지금까지 진짜 열심히 해서 벌은 돈인데 이거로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팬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단 도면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1층 도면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폴딩 도어, 문 여는 여기 앞에가 이제 도로예요. 도로. 윽박이는 빵을 안 팔 거고요. 호두 과자를 팔 거예요. 요쪽에는 조그맣게 창고를 하나 만들 거고요. 요쪽에서는 이제 커피를 만들고 계산은 여기에서 2층은 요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천장도 지금 다 뚫었거든요. 오, 이 감성. 화장실 똥방구 못 끼겠다. 차라리 야외로 빼버리던가. 노래 틀어드릴게요. 예. 아니면 똥방구는 야, 니네 집에서 싸면 안 되냐? 똥은 테이크아웃해서 집에 가서 싸세요. 똥 테이크. <laughs> 머신기 두고 여기에서 음료 드리고 뭐 계산하고 그런 거. 그 다음에 이 정도는 창고로 사용합니다. 이쪽은 저랑 직원분들만 사용하는 그 문. 그리고 여기를 뚫어놓은 이유는 드라이브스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호두과자라는 게 제 이미지랑도 좀 맞지 않나요, 팬분들? 친근하면서 싸면서 맛있으면서 빨리 만들 수 있는 게 뭘까 고민을 엄청 해봤어. 호불호 갈리지 않는 거 바로 호두과자. 그래서 딱 이 자리예요, 이 자리. 대충 이런 느낌으로 1층을 꾸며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층도 지금 다 뜯어놨거든요. 2층. 1층이랑 2층 동일하게 에폭시로 하기로 했습니다. 에폭시. 여기는 여자 화장실. 화장실 문은 여기가 아니라 이쪽으로 뚫기로 했고, 창문이 높이가 있기 때문에 좀 높은 의자에서 그냥 밖에 보려고요. 밖에. 통창문으로 하기로 했어요. 통창문. 그냥 요거 이렇게 보실 수 있고 딱 요 정도. 멧돼지 view, 고라니 view. 예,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늘은 이제 윽박이가 드디어 카페 머신기, 블렌더, 그라인더, 온수기, 뭐 냉장고, 기타 등등등을 싹 다 오늘 사러 갈 거예요, 여러분들.
도착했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가지고 싹 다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할게요. 상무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창고 한번 그라인더, 온수기, 전자동 머신 다양하게 있고요.
네.
그다음 저희는 이제 유기농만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와, 상무님 여기 상장이 엄청 많네요.
맞습니다. 예. 제가 커피한 지 한 20년 가까이 되거든요. 어떤 자격증이라든가 수료증, 예, 그런 것들입니다.
와, 오케이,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누가 보면 내가 섭외한 줄 알겠어.
음료 한번 추출 한번 시연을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거는 커피 가는 그라인더라고 하고요. 담기 전에 portafilter 내부 한번 좀 청소해주고요. 그다음에 살짝 긁기만 하면 됩니다.
네.
이게 알아서 갈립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두 번만 하나, 둘, tapping이라고 하거든요. 두 번 치고 나서요.
아,
이제 누르는 걸 tamping이라고 하는데 사람이 누르는 것마다 힘이 좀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맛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요새는요, 자동 tamping machine이라는 게 또 나왔습니다. 10kg로 한번 두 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게 좋아졌네.
하나, 둘.
네.
그럼 두 번을 기계가 눌렀는데 똑같이 눌러졌습니다. 눌러서 예, 맞습니다. 하나, 둘. 손 놓으시면 됩니다. 하나, 둘. 됐고요.
기계가 다 하네 진짜.
제가 아무것도 안 했죠. 근데
우와, 아, 되게 간단한데?
예.
266.6.
210은 레시피가 안 맞으니까 250을 정확하게 한번 예.
아.
좋습니다. 손 놓으시고
카메라 조금 보이시죠, 형님들 여기. 지금 색깔 바뀌고, 여기 초록 색깔 되면 또 끄고.
바뀌었습니다. 를 준비하시고 하나, 둘, 끄세요. 그 다음에 좀 닦아주시고요. 내리시고요. 가까이 가서 쭉 내리십시오. 그렇죠.
똥인데요?
아니
<laughs> 아, 진짜 간단하네.
어떤 느낌이신지 아시죠? 그러면은 예, 하트가 나왔습니다. 예.
내가 만들어서 맛있어.
<laughs> 아니, 아메리카노 좋습니다.
아메리카노 한번 만들어봐도 되나요?
아메리카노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물을 먼저 받는 온수기라고 하는 게 있어야 됩니다. 온수기도 이제 어떤 버튼을 누르냐에 따라 물량이 달라지니까요. 제가 한번 1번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리고 나서 45도 각도에서 꽂은 다음에 연한 걸 좋아하시니까 제 생각에는 윽박 씨는 2번 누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을 붓고 나서 에스프레소를 받은 것과 에스프레소를 먼저 받고 나서 물을 부었을 때 맛이 조금 다릅니다.
오, 맛있습니다. 얘도 맛있습니다.
맛있죠? 첫 느낌이 조금 다를 뿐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고객에 대한 취향을 알고 물을 먼저 받을지 커피를 먼저 받을지 2번 버튼을 누를지 3번 버튼을 누를지 그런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네.
예.
역시.
좀 뭔가 사이네지.
네. 아, 좋아요.
우와. 아, 윽박씨 추가 할인 더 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저는 이렇게 유명한지 몰랐어요. 예, 예. 아니.
친구들 고마워요.
와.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도매 가격보다 더 추가 할인 해드리겠습니다.
와, 상무님 감사합니다.
아니,
역시 팬분들밖에 없어요. 팬분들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구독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상무님.
예. 아니, 이거 조용히 한번 윽박씨가 보시면 바로 이제 알 겁니다. 부가세 포함된 금액입니다.
네.
하나씩 하나씩 위에서 보시면 맞죠?
아니, 상무님.
그렇죠? 예, 예.
초면에 죄송한데 이거 사기 아니에요?
예, 예. 아예 아닙니다.
아니, 왜 이렇게 싸?
예, 예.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와, 아까 중학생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 진짜. 윽박이가 고른 모델 블랙 시그니처 total white 2그룹입니다. 이 친구가 그라인더, 자동 온수기도 필터도 오케이.
아주 유명한, 예.
좋은 친구예요, 좋은 친구.
컨테이너 하나.
컨테이너 하나 추가돼서 딱. 아, 이 선물로 이제 악셀레이터 22만원짜리를.
예, 그리고 아마 스케일 가든을 검색해 보시면 나올 겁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예.
예? 1,000만 원 넘었겠다고? 1,000만 원 안 넘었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사모님 감사합니다.
예, 아닙니다. 팬분들을 위해서 다음에 한번 좀 원두 같은 거 제가 한 100명 정도 혹시나 나중에 한번 그거는 오픈하시고 나서 예.
예? 와, 아니 이거 큰일 났네. 자, 이제 일단 계약금 넣을게요, 이제. 네, 입금했습니다. 나는 최고다. 여기는 카페다. 카페다 최고다. 카페다 좋아.
예, 감사합니다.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오. 이곳은 바로 경기도 용인시 사을로 118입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오, 작업 빠른데. 자, 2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2층. 계단도 지금 발판 빼고는 다 칠했네. 분위기가 사네, 분위기가. 이야, 아, 완전 이쁘네. 아직 완전 100% 완성은 아닌데, 오, 달라지네. 이제 내일이면 계단도 완료하실 것 같은 생각이 들고. 법솥 반갑습니다. 인테리어가 정말 멋있게 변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현장 관리 실장님이랑 현재 상황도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실장님. 고생 많으십니다. 실장님, 그 벽면이 어느 부분 말씀해 주신 건가요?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게 금속이잖아요. 칠을 뿌리니까 지금 저렇게 물방울 물방울이 맺혀 있죠. 이게 온도가 괜찮으면은 그냥 이 칠이 이제 잘 달라붙는 거죠.
아,
근데 이게 너무 자꾸 결로가 생기니까 칠이 붙지를 못하고 이렇게 흘러내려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건 하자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게 칠이 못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말려야 돼요. 안 그러면은 그냥 또 저것까지 그냥 안 마르고 얼어버려요.
춥기는 진짜 엄청 추워요. 지금 보시면 눈도 하나도 안 녹고 뒤에 여기 산이고 해가지고.
여기까지 다 얼어 있으면 제가 이걸 얘기한 거예요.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천장을 못하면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아, 심하긴 하네. 아, 맞네.
그래서
네네. 그러면 뭐 진짜 어쩔 수 없는 걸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날씨가 지금 너무 추우니까, 아, 이거를 해결 방안을 생각을 해봐야 되네. 해결 방안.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형님들. 조언 많이 많이 해주세요. 조언해주시면은 저도 실장님한테 말씀 한번 드리고, 실장님도 아 좋은 아이디어다, 아니면 아 이건 아니에요 또 판단해 주실 수 있으니까.